안녕하세요. 프로그래머스의 코딩 테스트 연습 group by 섹션에서 동명 동수, 동물수 찾기 해보겠습니다. 문제 들어갈게요. Animal ins 테이블은 동물 보호소에 들어온 동물의 정보를 담은 테이블입니다. 이 테이블의 구조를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각각 동물의 아이디, 그리고 생물 종, 보호 시작일, 보호 시작 시 상태, 그리고 이름, 성별 및 중성화 여부를 나타냅니다. 동물 보호소에 들어온 동물 이름이 동물 이름 중 두 번 이상 쓰인 이름과 해당 이름이 쓰인 횟수를 조회하는 에스큐엘문 작성해 주세요. 이때 결과는 이름이 없는 동물은 집계에서 제외하며 그리고 결과는 이름 순으로 조회해 주세요 라고 써 있습니다. 음, 여러 개의 이름이 여, 어, 한, 한 개의 이름이 여러 번 나온 경우를 구하는 것입니다. 어, 조회했을 때 결과물은 다음과 같이 name, count가 있겠죠. 자, 우선 name이 필요하죠. 저희가 name 쓰, 써보겠습니다. 정말 많은 이름들이 조회가 되는데요. 요거를 group by name으로 해봐야겠습니다. group by를 했는데 하나당 지금 이 name에 들어가는 총 개수가 뭔지 한번 볼게요. 네, 하나씩 지금 보이는데 저희가 어떻게 해볼 거냐면 요거를 as 우선 column명을 예쁘게 고친 후 요거를 예쁘게 고친 후 어, order by count desc 해볼게요. 그러면 지금 루시라는 이름이 세 번, 레이븐이라는 이름이 두 번 쓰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것을 삭제를 하고, 하고 이제 이 카운트가 두 개 이상인 거 골라야 되니까요. having count가 일 이상인 것만 골라오시오 하면은 지금 잘 맞게 나오죠. 자, 근데 여기서 지금 문제를 다시 보시면 동물 이름 중에서 두 번 이상 쓰인 이름 골랐고 해당 이름이 쓰인 횟수도 골랐어요. 근데 이때 결과는 이름이 없는 동물은 집계에서 제외해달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animals in 테이블에서 where name is null, not null 해야죠. 는 제외해달라고 한 거예요. 즉, animal tables ins 준비를 했고 여기서 일단 이름이 없는 애 제껴 실행하고 이제 select절로 넘어가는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름이 없는 애들을 제외, 이름이 없는 동물을 집계에서 제외하기 때문에 null 값은 제외해줘. 그럴 때 쓰는 것이 where는 필터 걸기 위해 썼고 is not null, is not null 항상 기억해 주세요.
null은 이제 빈 셀이고 빈 셀이 없는 것을 제외해 달라고 했고 not을 썼습니다. Not을 썼다 함은 어, be동사 뒤에 not이 온 거죠. 음, 그래서 is not null 순서 헷갈리지 않고 이 문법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결과는 order by name ASC 할게요. 정답은 잘 맞게 나오는 거 확인했고요. 어, 이제 좀 어, 어, conclusion 단계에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포인트는 group by를 했어요. 이름끼리 지금 총 개수를 구하고 싶기 때문에 group by name을 했고 그리고 select 절에 name과 count가 들어갔는데 count는 name별로의 개수 구하기 위해서 별표 기호 썼고 column명 지정하기 위해 count 입력했습니다. Animal 테이블 준비하고 null 값들은 name에서 null 값들은 일단 제끼고 싶기 때문에 where절에 is not null 사용하였고 이렇게 name이 그러면은 is null인 것들은 제외됐고 name의 셀이 값이 있는 애들만 준비된 애들 중에서 name과 count 구한 거예요. 그것을 가지고 select 절을 이제 실행하고 그것을 가지고 grouping을 하는 건데 저희가 지금 여기서 별칭을 붙여줬어요. 즉 별칭 붙여준 거예요. 근데 어 이렇게 하면은 이름에 지금 column명이 별칭이잖아요. Group by에서는 어, 별칭을 써도 좋습니다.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음, where절 같은 경우에는 이게 query문의 초기에 있다 보니까 별칭을 사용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group by랑 having 같은 경우는 select 절에서 별칭이 부여된 모든 것들을 인식하고 난 후 grouping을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서 지정해준 select 구문에서 지정해준 별칭을 그대로 사용하여도 문제없이 얘가 잘 처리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돌려놓으면 카운트로 돌아오고 제가 드리고 싶은 마음, 말은 이렇게 카운트를 하셔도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요거는 정확한 어떤 처리 방법을 제시해 준 거고 아까는 이렇게 단순히 column 별칭을 붙여준 건데요. 아까 별칭, 별칭 이런 column명을 제시해 줘, 줘도 그런 어, 약어를 제시해줘도 닉 별칭, 별칭이 group by랑 having이 잘 먹힌다. 그거고요. 어, group by 같은 경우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해 드리면 특정 열, 내가 name이라는 열을 지정해줬고 이 데이터를 기준으로 그룹화를 합니다. select 절에서 지정한 열들을 기준으로 grouping을 하는 거예요. 즉, animals in stable 가지고 왔고 name에서 is not null만 발라냈고 select 절 수행했고 그리고 select 절에서 지정한 열들을 기준으로 이렇게 수행한다. 그룹, 그룹화를 한다. Having 같은 경우는 그룹화된 데이터에 대한 필터링이에요. 얘는 필터링 수행하는 친구고 항상 group by 밑에 와서 필터링을 해줍니다. 그룹화된 데이터에 대해서 조건을 지정해 준 것이죠. 즉, count는 두 개 이상인 것만 가져와, 일 초과인 것만 가져와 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자, 이거 지우고 정답 맞는 거 확인했습니다. 그럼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